안녕하세요.
네, 저희 저는 지금 경복궁에 도착했습니다. 슝.
와, 멋지다.
셀프캠입니다. 송기와 난 뭐야?
어허.
<laughs> 늙은이.
어. 이런 곳을 안 보이네.
우리는 빅 사이즈.
오, 가격.
저는 랑빵 앞인데 이니순을 기다리고 있습니다. 아직도. 진짜 레전드로 늦은 순장님.
어우, 추워.
절망편 시작.
어.
여기는 <laughs>
아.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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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아.
화요모임 절망편이요. 부암동순입니다. 에바. 도착했습니다. 도, 막상 도착하니까 신나는 기분. 이야! 어떠세요? 네, 최고! 여러분, 부암동의 평일의 밤입니다. 너무너무 예쁘지 않나요? 여기는 부암동 맛집 스코프인데요. 여기서 빵을 테이크아웃하고 밥을 먹으러 갈게요. 아니요. 나 하나 더 사야 되나? 아빠 나중에 브라우니 먹어봐야지. 제가 한턱 쐈습니다. <laughs> 나뭇잎 스시. 아, 순장님 나오게 찍어야 된다고요. <laughs> 아, 진짜 왜 저러는 거야?
안 켜져 있어.
아, 알았으니까 빨리 오세요.
이런 거 이제 얼마 안 남았다고 서울에.
그래서 킹받, 킹받네요. 어, 어쩌라는 건지 참. 네, 일단 나뭇잎 스시 입장. 드디어 밥이 나왔습니다.
이제 먹어도 되나요?
맞죠? <laughs> 맛있는 저녁 되시길. 부암동의 밤입니다.
뭐야? 가려고 한 카페가 오늘 닫았습니다. <laughs> 클럽 에스프레소는 싫대요 또. 말을 하세요. 왜 저래? <laughs> 정말 예쁜 곳 발견. 와! <laughs> 너무, 너무, 넘어질 뻔했다. <laughs> 경복궁 야간개장 부럽지 않, 않은 기분. 이제 내리셔도 됩니다, 손. 윤동주 언덕 왔는데 야경이 아주 그냥, 아 이게 도울 말고요. 야경이 아주 레전드입니다.
나와?
꼭 와보세요. 네, 조금. 여기 살짝 낙산공원 바이브가 또 나오네요. 여기 정말 정말 예쁩니다. 부암동은 골고다 언덕만 있는 줄 알았는데 이런 곳이 있었다니.
한양도성.
저기 보이는 게 아마
산이요.
네, 산입니다, 여러분.
감사합니다.
난 왜 이렇게 고궁만 오면 눈물이 나지?
미니 야경.
설마 나 전생에 <laughs> 같이 가! <laughs> 같이 가.
자, 그럼 지금까지
아우팅은 꼭 인기 많은 장소를 선택하세요. 너무 좋다. <laughs> 윤동주 언덕이 끝인 줄 알았는데 <laughs> 아니 이분이 뭐 어딜 더 가재요.
아까 인사했잖아. 자, 쿠키 영상입니다.
아, 네, 이거는 네. 그, 근데 솔직히 저는 집 가고 싶어요. <laughs> 여러분, 아까는 보지 못했던 야경이 여기서는 이렇게 탁 트이게 보이죠? 와우.
소감 해주시죠.
제가 스트라이크로 순장님들 혼을 내주겠습니다.
화이팅! 까비 까비 까비. 어? 어? 아, 까비.
볼링 끝나고 아이스크림 먹고 있어요. 와.
자, 저희는 니코킹 버거에 왔습니다. 아, 가시죠.
영상인가요, 설마?
네, 영상입니다. 안녕하십니까.
어?
까꿍해 주시나요?
오, 괜찮다.
까꿍.
나올 거예요. 오. 이게 맞나? 이거 이게 맞나 싶다.
이게 뭐죠?
이게 맞나 싶다.
수빈이 얼굴 사라짐.
좋아하는 디저트를 주는 거야. 그러면서 네가 진짜 조금씩 하는 만드는
<laughs> 너 왜 웃어?
냄새가 너무 좋았어요. 트러플 냄새가. 동영상이잖아?
응, 동영상이에요.
뭐야?
저희는 크로플을 먹으러 왔습니다. 와.
뭐야?
오.
네, 맞아요. 이게 뭐야? 이렇게 말하면 되지. 뭐 남자경 이러고 있어. 자연스럽게. 자연스럽게. 카톡 인원을 보냈는데 거기에 조윤기가 아니라 민윤기라고 적은 거야. 자, 됐다. 자, 빨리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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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빨리. 호이 호이. 맛있겠다. 다들 컵 거기 꽂는 데 놓고 오면은 우와. 먹으시면 됩니다. 대박. 근데 끝나고 하겠습니다. 네. 이번에 첫, 고른 첫 게임. 진짜?
어?
아!
어떻게 얼추 맞았어.
맞았어요? 대박. 대박.
믹스, 믹스너트였는데 솔직히 믹스너트를 누가 어떻게 맞춰?
아, 어렵다, 어렵다. 와, 진짜 대박. 와, 대박.
믹스너트? 그 다음이 과일. 여기서 과일.
아니, 여기 어떻게 해바라기 씨도 있고, 어?
그니까.
마카다미아도 있고,
아.
근데 근데 제가 진짜 너무 그림을 못 그려서.
디테일을 보면은
그러니까 이 과일주가 여러 음료수, 음료수, 칵테일, 칵테일, 칵테일이 됐고, 그럼 이게 주스가 돼가지고 주스가 나왔다.
아, 칵테일이 됐네, 칵테일. 음. 아, 그렇구나.
내 그림을 진짜 너무 못 그려서 제가 이렇게 그렸거든요.
어때, 어떻게 했어요? 아, 네, 미안한데.
이게 포크레인이라고?
나 진짜 뭔지
네.
이거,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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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이거.
모르겠어가지고.
아니, 아니, 진, 저도, 저도, 저도 지금 어떻게 그릴지 몰라서.
어, 그러니까 이게 뭐지? 처음에 미끄럼틀인가? 뭔가 뭔 이거 사람 아닌가요?
아니, 아니.
이게 성냥이고 이게 사람이라 성냥팔인 줄 알았거든요. 아, 오케이.
네.
어, 왜?
저는 그림 진짜 뭘 그릴지 몰라서.
싱어송라이터.
진짜 뭘 그릴지 몰라서, 뭘 그릴지 몰라서 진짜, 진짜 해보다가 일부 좌절하고.
아, 싱어송라이터니까. 아, 마이크였구나.
아.
오케이. 어떻게 했길래 싱어 오.
오.
진짜 싱어송 근데 어떻게 싱어송라이터가 나올까요?
아니, 나는, 나는 근데 그걸 노린 건 아니었어.
봅시다. 뮤지션.
뮤지션.
오, 뮤지션.
헷갈릴 것 같긴 했지.
오.
뭐야?
어?
에?
에? 제가 그린 그림이에요. 이거 뭐인 것 같아요?
네. 이게 뭘까요?
노래?
어?
그래서 이게
콧노래? 맞아요!
맞네, 맞네, 맞네.
아, 이게 코야 어, 잘 그렸다.
아.
이걸 화살표를 하기에 또 너무 티나는 것 같아가지고 코 근처로.
아, 저 위에가 나는 뭔가 있는 이게 얼굴이고 코다.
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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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어.
근데 코에서 음표가 나온다.
나온다.
바람이, 바람이 이상해졌네?
안 돼. 바람.
마음에 듭니다.
뽀짝 뽀짝.
<laughs> 뽀짝뽀짝.
이제 코로 갈 거예요. 어썸 코인. 아, 상코인인가요?
맞아요.